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읽어주고 안녕하세요. 유튜버 매일매일 기다리면서 잘 보고 있습니다. 과장님께서는 말씀해주신 걸로 간접적으로만 다른 쪽 어떤 느낌인지 있습니다. 본론으로 저는 현재 지방 파견으로 SM 근무하고 있으며 그래서 SM의 장단점은 잘 알고 있습니다. 과장이 오래전 영상에서 우선시한 돈이라고 하셔서 쉬지 않고 SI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돈 말고 SI의 장단점을 알고 싶습니다. 단점은 익히 소문으로 들고 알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초기 제약은 매일 야근, 평일 혹은 주말 동아리 이 동호회 친목 도모 정기 참석 불가, 약속하는 걸 잡을 수 없음, 스케줄 변동이 심함. 참고로 현재 저는 정규직이며 중견기업 3년차 사원입니다. 공공기관 전부 지방에 이전하여 서울에서 5시간 걸린 완전 끝쪽입니다. 정규직 직원은 파견수당을 많이 줘서 자취하고 일하고 있습니다. 매일 주말마다 본가 지방 끝쪽으로 왔다 갔다 하니까 힘드네요. SI 장점? SI 장점은 나는 내 밑에도 보면 지금 SI만 꽤 오래 했던 애지 하다가 요번에 밑에 SM 하고 있거든. SM 하고 있는데 죽을라 그래. 그러니까 일은 편해. 그러니까 SI보다는 SM이 편한데 뭐가 힘드냐면 이 고객 응대, 아니, 그러니까 SI도 막 조금 하다 보면 응대를 조금 하긴 하는데 이게 고객 응대하고 뭐 사람 대하는 거 싫어한다 그러잖아. 전화하고 사람 응대해야 되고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게 그 SI, 이거 우리끼리만 얘기인데 SI는 치고 빠지면 돼. 뭐냐면 내가 프로그램 쳐서 딱 돌아가는 거 보고 빠지면 돼. 근데 SM은 뭐냐면 그 치고 빠지지 못해. 에러가 나면 고객이 계속 지랄을 해. 그래서 이게 땜빵질을 이렇게 하면 또 옆에서 터지고 그래서 이걸 다 고치기에는 너무나도 똥을 싸놓은 게 크니까 똥을 좀만 치운단 말이야. 그러면 또 이게 에러가 터지고 그러면 알고 있어. 이게 저번에 나한테도 울라 그러더라고. 아니 키값을 <laughs> 엄한 데 잡아놓은 거야. 그래갖고는 왜 그러냐면 이거 SI 했겠지 언놈이. 그러니까 자기만 살겠다고 그거 대충 내가 키값을 유니크하게 잡은 게 아니라 키값을 요 밑에 걸 잡은 거지. 그래갖고는 이게 중복이 나는 거야. 키값이 <laughs> 키로 안 잡고. <laughs> 그러니까는 이게 중복이 나니까는 이게 불러올 때 위에 거 밑에 거 아무거나 막 불러오다 보니까는 데이터가 이놈 나왔다. 하여튼 그런 게 있어. 그래서 그걸 고쳤는데 이걸 다 뜯어 키값부터 싹 뜯어 고치자니 너무 일이 크고, 그러니까 땜빵식으로 뭐 그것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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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있었는데 짜증이 나는 거지. SI는 딱 축 빠지면 끝나거든. 내가 딱 해서 결과값 보고 되네? 안녕히 계십시오 하고, 아니면 뒤에 한두 달 더 남아서 그 똥 좀 더 치우고 나오던지. 그러면 그거 계속 치고 나오면 편하거든. <clears throat> 삶이 그 일은 좀 빡센데 그 업무에 대한 스트레스가 적어. 그러니까 뭐 그 프로젝트 네가 얘기한 대로 그런 건 있는데 그 치고 빠지는 느낌 있잖아. 그런 장점이 있더라고. 그래서 밑에 죽을라 그래 지금. 아 씨발 어디 일을 힘들어서 좀 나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막 그러고 있어. 그러고 있어.
그러니까 걔도 십몇 년 되는 애들이라 그러잖아. 뭐 배우고 뭐 너희들처럼 SI 가면 공부를 막 이런 소리 안 해. 여기서 SI 갔다 왔다 SM도 했다 그러면 뭐 배우고 어쩌고 저쩌고 이런 소리 안 해. 그냥 SI가 그래서 가고 싶은 것도 있고, 또 장점이 뭐냐면 나 같은 경우는 내가 그랬잖아. 놀러도 다니고 뭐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2시간씩 설빙 가서 그거 왜냐면 지루해. 막 그 일할 때는 하는데 막 그자 저번에도 막 정신 나갈 정도로 일을 하는데 이 지루함이 별로 싫어해. 나 같은 거 SM에 앉아서 뭐 이렇게 앉아갖고 있는 그런 지루함 같은 거 있잖아. 앉아갖고 매직아이 하잖아. 또 씨발 하고 오락할 수도 없고 영화 볼 수도 없고 뭐 밑으로 조금 창 띄어나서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막 그러지. SM 하면은 뭐 하고 딴짓거리 하는데 아우 지루해. 그냥 개발하면 하루가 쭉쭉 가. 그리고 일주일이 쭉쭉 가고 한 달이 쭉쭉 가. 어우 언제 금요일이야 씨발 오늘 금요일이네. 월요일이네. 이렇게 시간의 흐름에 대해서 굉장히 그거 있잖아. 그냥 하면 다 그냥 하면 프로젝트 존나 욕먹다 보면 또 프로젝트 끝나 있어. 프로젝트 끝나 그러면 새로운 거 하면 새로운 애들 만나서 새롭게 또 뭐 하고 새롭게 또 아키텍트하고 똑같. 그러니까 비슷함도 있는데 새로움이 너무 많아. SI는 그래. SI는 갈 때마다 틀려. 씨발. 내 20년간 SI를 갔는데 거의 똑같은 게 없어. 다 틀려. 환경도 틀리고 이 애새끼도 틀리고 뭐 다 틀려. 난 그런 게 좋더라고. 그러니까 지루함이 없어. 지루함. SM 그 프로젝트나 프로그램이나 뭘 하다 보면 지루함이 느껴지잖아. 난 그게 좋았어. 그리고 돈도 많이 주고 지루함도 없고, 그리고 내 소스에서 이렇게 치고 도망가는 그런 느낌이잖아. 아, SM이나 유지보수 남똥 치울 때도 있지. 그런데 그래도 기간이나 일정이 있으니까 그런 게 좋아 나는. 내가 보기엔 장단점이라는 거는 내가 보기엔 그래. 자기 기준에 있는 거야. 자기 기준. 네가 제 장단점이라 이건 내 기준이고, 내 기준 나는 이런 지루함이 없는 거, 그리고 돈 많이 주는 게 내가 보기에는 장점이고, 내 밑에는 치고 빠졌을 때 아 그렇게 고객 응대하고 누구하고 전화 받고 막 이렇게 시시비비 하는 걸 무지하게 싫어해. 내성적이라 했잖아 아까. 그거 싫어하는데 유지보수 하는데 맨날 고객이 와서 뭐 어쩌고저쩌고 얼마나 시키겠어. 그래서 SI는 그냥 시키는 일을 욕먹고 뭐 하든지 시키는 일 짝짝짝짝 하고 가면 되는 건데, 그래서 SI가 가고 싶다고 막 그러고 있어. 그러니까 장점은 내가 보기엔 그래. 디폴트는 뭐 그냥 그런 거 뭐 돈 많이 받는 거 이렇게 할 수 있지만 나머지 장점은 네가 찾아야 돼. 왜 그러냐면 어떤 놈은 이게 장점이 될 수 있고 어떤 놈은 이게 단점이 될 수도 있잖아. 나 같은 경우는 SM에서 편하고 쉽고 뭐 워라밸 이런 거를 너희들은 좋아하잖아. 근데 나는 좀 지루해 하거든. <laughs> 그런 거. 아 씨발 시간도 더럽게 안 가. 앉아갖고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고 막 그런 느낌이 들어. 그래갖고 저번에 SM 비스카로무하게 내가 그랬잖아. SI인데 SM 비스코로마게 파트가 좀 그렇게 돼서 했는데 그거를 SI 하는 식으로 물건 막 쳐냈더니 분위기가 그 분위기 아니더라고. 막 미친 듯이 쳐내고 막 했더니 그게 아니야. SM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자가 <laughs> SM이더라고. 그리고 고객의 응대는 지랄을 하면 내일 할 일을 다 다음 주로 미루자. 뭐 이런 분위기야. <laughs> 진짜 이상하더라고. 우리는 고객 응대는 팍팍팍 해야 되는데. 여하튼 자기 성향에 따라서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SI하고 SM하고 SI가 훨 많이 주긴 줘. 그 대신에 돈 차이는 그렇게 조금 뭐 너무 많이 차이 나가고 진짜 눈물 빠질 정도는 아니야. 어느 정도 조금 차이는 있는데. 그러니까 그거 감내하면서 워라밸 즐기는 애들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거는 자기가 장단점을 찾아야 돼. 네가 찾아야 돼. 그러니까 네가 SM이나 SI의 장점을 네가 찾아야 돼. 왜냐면 네가 와봤는데 와 여기는 씨발 장점이라고는 눈꼽만치도 없고 돈이라고는 조금 더 주는데 씨발 그거 갖고는 여기 못 버텨. 이런 애들 천지야. 그러니까 자신이 하는 거야. 자신이 장단점을. 너희들이 장단점을 찾아야 되고 나 같은 경우는 SI 하면서도 이제 워라밸을 즐기잖아. 너희들이 나를 보기에 내가 힘들 때 있지만 또 편할 때는 뭐 술도 한잔하고 누구도 만나게 하고 이제 더 재밌는 것도 보여줄 수 있어. 내 커뮤니티에 먹는 거 있잖아. 먹는 것도 그렇게 내가 여러분들한테 했잖아. 나 먹는 거를 좀 잘 안 할게. 저번에도 얘기했죠. 왜 그러냐면 먹는 거 같은 거는 왜냐면 내가 그 술도 가끔 한 잔씩은 하지만 내가 저 멀리 와서 금금금으로 술은 먹진 않거든. 가끔 한 잔씩 이렇게 이렇게 하는 정도야. 그렇게 매일 술 좋아하는 애들 또 술도 먹는 애들도 있어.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리고 돈을 아껴서 점심 한 끼 제대로 하면 그 술값에 비해서 점심값이 근데 난 술도 또 먹고 있구나. 여하튼 <laughs> 앞뒤가 안 맞네. 술도 그렇게 처먹고 비싼 거 먹고. 어우, 와인바 비싸. <laughs> 비싸. 그 아는 분이, 아는 놈이, 이런 얘기 해야 되나, 씨. 여하튼 아니야. 그 돈 버는 얘기를 하나 저번에 얘기. 아, 이게 또 세네 얘기가 여러분들 예, 야 얘기한데 아, 아니야. 여하튼 그런 거를 즐기는 거지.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날 매건 나오고 그 다음 주부터는 좀 재밌는 걸 또 하나 더 하려 그래. 예고편이지. 너희들이 SI 하는 애들 워라밸 못 지킨다 그러는데 그런 게 어디 있어. 내가 보여줄게. 내가 커뮤니티를 보고 있어. 이상한 게 딱 올라갈 수도 있어. <laughs> 여러분들한테 재밌는 걸 많이 올려줄 수도 있고. 알았죠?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살아. 나는 그런 다이나믹하고 재밌고 뭐 이런 걸 즐겨. 그럼 SI가 맞겠지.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도 워라밸 못 지키다는데 <laughs> 나는 SI 하면서 워라밸 잘 지키거든. 2시간씩 설빙 가서 놀기도 하고 그래. 그래서 위에 총알 피면 불려갖고 욕 존나 먹고. 왜냐면 나만 가면 됐었는데 애들 다 데리고 가거든.
다 데리고 가갖고 씨발 위에서 나 존나 싫어하잖아. 그 상위 업체 나 무지 싫어. 일은 끝나니까 일에 대해서 지랄을 안 해. 왜 그러냐면 일은 다 끝내줬거든. 그러니까 맨날 뭐냐면 그 나는 존나 열받은 게 나 혼자 올라 설빙 가서 2시간. 왜 그러냐면 종로 프로젝트 하는데 명동 가서 설빙 그때 반이 없을 때야. 이름이 설빙 XX 이렇게 또 설빙이 또 종로 명동에만 있었다. 근데 그 시골에서 오는데 설빙을 안 먹어, 설빙 XX를 안 먹어봤대. 야 씨발 그거는 먹어봐야지 여름에. 그러더니 애들 다 차를 태우고 그 명동 가갖고 이게 2시간씩 설빙 먹고 왔거든. 총괄 PM이 착한 사람이야. 뒤에서 뒷담화만 깠어. 왜냐면 프로젝트가 제대로 잘 끝나고 완료하고 고객도 너무 좋아했거든. 그러니까는 뭐 할 말이 없잖아. 그러니까는 그렇다고 설빙 2시간까지 했는데 나 혼자 갈 수 있는데 너희도 생각해봐라. 그거는 리더가 욕을 먹더라도 애들을 챙겨야 되잖아. 그래서 애들 다 데리고 간 거지. 그래갖고 없는 거지, 라인이 하나가 다 팀 자체가. 그 먹고 왔더니 그거 뭘 안 하도 뭐 일이 잘 하고 있고 뭐 일정도 다 맞춰주고. 왜 SI에서 일정 맞추기가 더럽게 어려운데 그걸 다 맞춰줬거든. 그걸 땡겼어요, 한 달까지. 그래갖고 그러니까 말을 못하니까 막 그 프로젝트 끝나고 나서 지랄하더라고. 그래서 소문이 펴졌어. 저 새끼는 PL이잖아. <laughs> 저 새끼는 2시간씩 설빙 먹으러 가는, 2시간씩 없어진다고 애들 데리고. 아, 씨발 애들 데리고 내가 씨발 뭐 씨발 애들 삥 뜯으러 갔겠어. 그 지네들 그 밑에 애들이 지네 상위 업체 정직이었어. 그런데 너무 안 챙겨주고 뭐 같은 것도 안 해주고 그래서 내가 챙겨주고 그랬거든. 지네 새끼들 내가 챙겨주고 그랬더니 아주 뒤에 뒷담화 까고 막 그런 경우가 있었어. 하여튼 그렇게 살아. 그러니까 재밌게 살아. 일은 일대로 끝내지만 그런 재밌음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스타일이야. 지루하잖아 세상이라는 건. 20년간 계속 프로그램 맞자면 그렇고 유튜브 하는 것도 그래서 하는 건데 아 이게 재미없어질라 그래. 씨, 니네 광고 건너뛰기 안 하는 거 내가 느끼고 있는데 정말 느끼고 있어. 광고 건너뛰기 안 하고 느끼는데 너무 하드코어 유튜버라. 야 조회수가 한 번 하면 1000을 넘지, 1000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몇백 개에서 말라버리잖아. 이걸 1년 넘게 했는데 진짜 나도 대단하지 않냐. 여러분들도 웬만한 유튜버 애들은 그 혀꼬부라지는 애들 있잖아. 외국 가서 대박 나거나 뭐 이렇게 높은 뭐 이렇게 해갖고 나는 뭐를 했어 해갖고 그게 대박 나는 SI의 죽도밥도 아닌 학고 유튜브 학고 개발자가 학고 개발자지 죽도밥도 아닌 요런 애가 끝까지 2년간 이렇게 버티고 앉아 있는 거 아니야. 그런데도 조회수도 안 나오는데 끝까지 또 영상도 찍고 있어요. 야, 너희도 봐봐. 웬만한 애들은 다 접었어. 다 접고 이게 혀꼬발을 여기 로스앤젤레스요 뭐 여기 샌프란시스코 뭐 이런 애들 있잖아. 혀꼬발을 야 걔네들은 프리미엄이 있더라. 프리미엄. 그리고 선남선녀. 내가 뭐 유튜브에 보면 이게 외국 가서 개발자 이렇게 혀꼬부라지는 애들 있잖아. 뭐 여기는 실리콘밸리예요 이런 애들 이런 애들 이런 애들. 내가 보기엔 그놈이 그놈인데 개발자는 그놈이 그놈인데 그렇게 혀만 꼬부라지거나 거기 가면은 또 이제 조회수가 뻥튀기 하거나 어느 정도 이렇게 돼.
그러거나 선남선녀. 내가 저번에 개발자 링크 걸어줬는데 그 사람은 저블랑말랑 하더라고. 선남선녀인데 조회수도 잘 나오고 하는데 씨발 나중 저 정도 조회수 나왔으면 하겠다 진짜. 내가 보기에도 선남선녀야. 잘생기고 잘난 사람들이야. 야, 잘생기지도 않고 잘나지도 않고 그리고 욕만 하고 맨날 뚱뚱한 게 씨발 이러고 막 지멋대로 하고 막 그러는데도 여러분들, 아, 또 뭔 얘기하다 또 이렇게 되지. 여하튼 끝까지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사람 여러분 때문에 <laughs> 농담이 아니, 내 애들 뭐 몇만 명 몇천 명 이렇게 되는 애들은 항상 그러잖아. 아, 여러분 힘이 정말 내가 걔네들은 돈이 되거나 이렇게 되니까 하는 거지. 근데 내가 이거 하는 거 진짜 여기서 <laughs> 내 거를 이렇게 갈굼당하면서도 끝까지 보고 있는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들하고 댓글을 이렇게 달아주고 질문하고 이런 사람들 때문에 내가 진짜 정말 정말 하기 싫어 죽겠는데, 정말 내가 뒤지겠는데, 진짜 오늘도 그냥 쉬고 놀고 싶고, 예, 씨발 이렇게 하고 싶은데 내가 정말 여러분 때문에 해요. 진짜 여러분 때문에. 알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뭐 하기 싫고 그럴 때 나 때문에 열심히 살아. 열심히. 알았지? 들어가요.